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예수님, 네 골방에 들어가라는 말씀의 깊은 뜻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주신 말씀은 모든 만물을 창조한 나 여호와를 알기 위해서는 나의 깊은 내면 속으로 들어가라는 뜻이다. 나는 너희들에게 숨김없이 모든 걸 부어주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이다. 나는 나의 마음의 통로 역할을 하는 자들을 찾는 하나님이다. 나의 뜻을 구하고 부르짖는 자들에게는 내가 은밀한 것도 그들에게 알려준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을 이때 딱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부르짖으라의 뜻은 나를 찾으라. 나를 찾으라의 뜻은 나를 찾는 자들에게는 내가 너희들에게 채워준다, 부어주리라의 뜻이다. 내게 부르짖으라의 뜻은 나를 찾으라. 나를 찾으라의 뜻은 나를 찾는 자들에게는 내가 너희들에게 채워준다, 채워준다, 부어주리라의 뜻이다. 시편 81편 10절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 말씀을 이때 딱 또 연결을 시켜주셨다는 겁니다. 성경 모든 말씀들은 나의 마음을 기록한 것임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성경 모든 말씀들은 나의 마음을 기록한 것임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성경 모든 말씀 곳곳에 내 마음이 숨겨져 있느니라. 그 말씀 속에서 나의 마음을 볼 줄 아는 그런 눈들이 있어야 한다. 성경 말씀 속에서 나의 마음을 볼 줄 아는 그런 눈들이 있어야 한다. 그러려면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예수님 마음이 내 마음과 그냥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늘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늘 끊임없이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늘 이렇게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어떤 걸 느끼냐. 기도라는 것은 완전히 내가 없는 그런 자리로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내가 비워진다. 그러니까 내 자신이 비워지는 겁니다. 내 자신이 비워지면 그 비워진 그릇에 예수님이 채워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채워진다. 이것은 나는 없다는 거죠. 나는 없고 예수님이 계신 거. 이것이 성령 충만이죠.
갑절의 영감이죠. 그 예수님 깊은 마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누가 해야 되냐? 내가 해야 되죠. 내가 스스로 그 깊은 예수님 마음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 말씀 속에서 나의 마음을 볼 줄 아는 그런 눈들이 있어야 한다. 성경을 읽는다는 건 나의 마음을 읽는 거와 같은 것이니라. 성경 66권 곳곳 나의 마음이 어디에 채워져 있는지 그 상황 상황마다 내 마음이 어떠했는지 볼 줄 아는 심령의 눈들이 열려야 한다. 그래서 제가 욥기 읽으면서 예수님께 많이 여쭤봤죠. 특히 욥에 대해서 많이 여쭤봤죠. 왜 여쭤봤냐? 저도 많은 고난을 받았기 때문에 참 욥을 많이 생각을 했죠. 그리고 욥기서를 많이 읽었습니다. 그래서 그 욥기서 말씀을 주실 때 제가 깊게 느끼게 됐고 또 느끼게 해주셨고 또 깨닫게 됐고, 아, 이런 깊은 사람으로는 알 수 없는 깊은 하나님의 그 욥을 통해서 말해 주시고자 하는 깊은 하나님의 뜻이 있었구나. 이것을 깊게 깨달았죠. 욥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욥기서 전해드려야 되는데 계속 주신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지금 못 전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 상황마다 내 마음이 어떠했는지 볼 줄 아는 심령의 눈들이 열려야 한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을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이 말씀이죠. 나는 안개처럼 희미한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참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채워진 자들은 성경을 보는 눈의 깊이와 너희들 심령에 나의 마음이 채워지는 분량에 따라 나의 마음이 채워진 자들은 성경을 보는 눈의 깊이와 성경을 보는 눈의 깊이와 너희들 심령에 나의 마음이 채워지는 분량에 따라 성경이 열어지고 보여지는 눈이 더 깊어지는 것이니라. 그러면 성경 말씀을 깊게 열어주시죠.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에 예수님의 그 마음이 채워지는 분량에 따라 성경이 열어지고 보여지는 눈이 더 깊어지는 것이니라. 그러면 성경의 말씀이 더 깊게 열어지는 사람이 더 많을까요? 아니면은 얕은 그냥 물가에서 있는 그런 자들이 많을까요? 말을 하자면 얕은 그냥 문자적으로 보는 성경 말씀을 문자적으로 보는 그런 자들이 많을까요? 아주 깊은, 아주 깊은 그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알 수 있는, 또 알려주셔야 되죠. 그런 것을 깊게 아는 자들이 많을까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깊게 모르는 자들은 성경 말씀을 깊게 아는 자들을 자꾸 또 안 좋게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늘 그 사람한테 성경 말씀을 깊게 보는 사람, 뭐 그런 사람, 더 그 하나님의 예수님의 마음이 또 많이 채워졌다. 그러면 또 더 선한 양심을 가진 자라고 볼 수 있겠죠. 선한 양심을 가진 자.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늘 무릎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너희들 마음에 나의 마음이 채워지기 위해서는 나를 찾고 부르짖음이 있어야 한다. 그렇죠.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는 그런 무릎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안에서 내가 너희들의 마음의 문이 열어진 그곳에 내가 채워지는 것이다. 그 안에서 내가 너희들의 마음의 문이 열어진 그곳에 내가 채워지는 것이다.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의 말씀의 뜻이 이 뜻이니라. 중요한 말씀을 또 제가 전해드린다는 겁니다. 이런 깊은 말씀은 예수님이 알려주셔야 됩니다. 저도 이 깊은 말씀을 받기 위해서 늘 무릎으로 왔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껏 이렇게 오면서 뭐 글쎄요, 핍박만 참 많이 받았지 <laughs> 저 그런 게 많이 생각이 나네요. 아, 참 이 사람도 뭐라 그러고 저 사람도 뭐라고 하고 쉽지 않은 길인데 또 그 사람들은 모르니까 또 그런 말 하는 거죠. 그런데 또 그 사람들도 제가 기도를 이렇게 해보면 무릎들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 자들 무릎이 없다는 겁니다. 성경은 너희들 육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마음의 눈으로 보아야 한다. 성경의 말씀은 너희들에게 주는 생수의 강 물줄기이며 너희들을 거룩하게 하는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전한 뜻을 기록한 것이 성경이다. 성경이다. 이렇게 오면서 어떤 유튜브 사역자인데 툭하면 휴거가 언제 있다. 툭하면 또 2024년 10월에 휴거 있다. 또 25년에 또 언제 4월인가요? 또 휴거 있다. 막 이렇게 말하는 유튜브 그 사역자가 있는데 전에 한번 그 휴거가 두 번 있다 이런 이야기를 그 동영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께 직접 여쭤봤죠. 그래서 궁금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 그 동영상을 보니까 핸드폰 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했죠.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좀 순수한 그런 게 있습니다. 순수한. 그냥 야, 이 정도로 이렇게 참 한국교회가 타락을 했어? 아니 이렇게 주의 종 목사 사역자들이 그래도 하나님한테 어느 정도 기도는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죠. 뭐 한국교회가 많이 부패했다 이거는 알고 있었지만 근데 이 정도까지 그렇게 사람의 머리로 막 이야기하는구나 라는 것을 저도 기가 막히죠. 그걸 깊게 알고부터 야, 이 정도였어? 이렇게. 근데 어떤 유튜브 사역자가 휴거가 두 번 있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저는 정확하게 예수님께 주신 부분을 다 전해드렸죠. 그래서 저분은 또 어떻게 예수님께 받아서 저렇게 전하나? 다 기도해서 그 사람도 나름 또 예수님께 받아서 전하는 줄 알았다는 겁니다. 휴거는 정말 중요하죠. 동영상을 이렇게 보니까 전화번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봤죠. 아니 휴거를 두 번 있다고 전하시는데 어떻게 휴거를 예수님께 여쭤보고 직접 이렇게 말씀을 주셨나요? 저도 궁금했죠. 너무 궁금해서 여쭤봤죠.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요. 그 유명한 어떤 박사가 있는데 박사가 있다는 겁니다. 교수인지 박사인지 누가 있다고 합니다. 유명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휴거 두 번 있다고 전하기 때문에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런 것 같아서 저도 그렇게 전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저 놀랬죠. 그 이야기를 듣고 저 놀랬다는 겁니다. 그러더니 또 한참 지나더니 또 이제는 환란 전에 휴거 있다 또 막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또 여쭤봤죠. 예수님께 여쭤보니까 참 뭐 예수님도 좋지 않게 말씀을 해주셨죠. 그런 자에 대해서. 저는 다 이렇게 무릎으로 기도해서 어느 정도 그냥 많이는 아니더라도 거진 한 100%에서 한 30% 정도는 아유 다 예수님께 여쭤보고 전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죠. 야 근데 이 정도까지야? 놀랬다는 겁니다. 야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이 화가 나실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본인도 잘 모르면서 누가 휴거를 전한다 그러면은 저 사람도 찔러보고 이 사람도 찔러보고 이 사람도 찔러보고 이런다는 겁니다. 중보자들에 대해 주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흑암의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많이 덮고 있구나. 이 말씀은 2019년 8월 29일 목요일날 주신 말씀입니다. 한국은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많은 중보자들을 세웠고 그들이 나의 마음을 알아 기도하고 있노라. 근데 언제 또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언제 또 이 말씀을 해주셨냐면 이 부분은 2019년 8월 29일 날 말씀해 주셨고 2025년도 상반기에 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중보하는 자들도 많이 나의 뜻과 벗어난 자들이 많이 있다. 이런 말씀을 또 한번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다 기도하는 자들도 있는데 많았다는 거죠. 2019년 8월 29일만 해도 많았다는 거죠. 중보자들이. 근데 많이 나의 그 뜻 밖에 이렇게 빗나간 그런 자들도 많이 있다. 이런 말씀을 또 한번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빛이 임하여 나와 교통하며 소통하며 나의 뜻대로 기도하는 자들이니라. 늘 꾸준함으로 예수님을 딱 바라보면서 가는 그런 자들이 아주 극소수라는 겁니다. 극소수. 다 그들 나름대로 뭐 어떠한 일들이 뭐 환경적으로 뭐가 또 오는 일도 있었겠죠. 근데 극소수라는 겁니다. 아주 아주 적다라는 겁니다. 극소수. 그들은 나의 믿음의 전사들이며 많은 천사도 부릴 수 있는 영권 특권을 가진 자들이다. 그들에게는 내가 많이 호의해주고 안위해주는 천사들을 붙여주었다. 나의 참 사람들이며 나의 뜻을 받들기를 원하는 자들이며 나의 보석들 귀한 자녀들이란다. 그들은 숨이 막히는 고통도 참고 인내하며 어둠의 터널도 통과한 나의 사람들, 나의 귀한 보석들, 나의 신부들, 천금을 줘도 바꾸지 않을 나의 귀한, 아주 귀한 알토란 같은 자들, 나는 그들을 통하여 영계에 덮인 어둠을 거치게 할 것이며 그들은 생명을 잃는다 해도 아깝지 않다고 여기는 자들이다. 그들은 생명을 잃는다 해도 아깝지 않다고 여기는 자들이다. 참소하는 영도 그들의 성령의 빛에 녹아질 것이며 나와 마음이 합하여진 자들이므로 내가 철두철미하게 그들의 안위를 지켜주는 그런 자들이다. 나를 뜨겁게 사랑하는 자들, 나의 속성을 아는 자들, 불꽃과 같이 내가 그들을 바라보고 있음을 인식하며 인지하는 자들. 그들이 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쉼없이 기도하고 있음을 나는 기쁘게 여긴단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어두운 곳곳에 숨어있는 음부의 세력들을 파쇄하는 기도를 더 강력하게 하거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을 이때 딱 주셨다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8월 5일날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땅은 너희들의 안위만을 위해 있는 땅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땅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땅이다. 사망의 영들도 나의 뜻을 가지고 불법 화음을 낸 자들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불법 화음을 낸 자들, 휴거도 자기 생각대로 전한 그런 자들 눈여겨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사망을 했다. 그러면 그 사망의 영이 움직이죠. 그 사람의 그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가죠. 지옥으로 끌고 간다는 겁니다. 그 사람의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죠? 주의 종 목사 사역자들 어설프게 오려거든 아예 오지 말아라 이 말씀하셨죠. 야고보서 3장 1절 말씀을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고 선생이 되지 말라. 어설프게 오려거든 아예 오지 말아라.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고 선생이 되지 말라. 어설프게 오려거든 아예 오지 말아라. 사망의 영들도 나의 뜻을 가지고 불법 화음을 낸 자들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사망의 영이 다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사망했으면. 그 사랑과 영혼 영화 보셨습니까? 거기에 보면은 어떤 흑인인데 그 영화 그 내용 중에서 어떤 흑인이 교통사고를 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 교통사고를 당하는데 그 주위에 이 땅에서 이 검은 그림자가 쫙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딱 이 두 팔을 딱 껴서 끌고 갑니다. 그 사람을. 그런 식으로 그 영이 막 움직인다는 겁니다. 사망의 영이 움직인다는 거죠. 그 예수님도 휴거는 함부로 전하면 안 된다. 너희들에게 화가 임한다. 그 성경 말씀과 일치가 돼야 되죠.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말씀하고 또 일치가 돼야 되죠. 성경 말씀하고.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누가 유명한 사람이 휴거 두 번 있다고 하니까 또 지금은 또 언제 그랬냐라는 식으로 해서 또 이 사람 저 사람 막 찔러댄다는 겁니다. 너무 궁금했죠. 야, 어떻게 휴거를 자기 마음대로 전하지? 또 유명한 뭐 교수인지 박사인지 누가 또 전했다고 똑같이 또 그걸 또 그대로, 저는 다 알고 있죠. 그런 가정을 다 전화를 해봤고 또 그렇게 확인을 해봤죠. 정욕에 눈이 멀어 불법 화음을 내는 것이다. 정욕에 눈이 멀어 불법 화음을 내는 것이다. 환경 따라가는 자들이 불법 화음을 내는 것이다. 사망의 영들도 나의 뜻을 가지고 불법 화음을 낸 자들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정욕에 눈이 멀어 불법 화음을 내는 것이다. 환경 따라가는 자들이 불법 화음을 내는 것이다. 앞으로 대가를 치를 자들이 많이 있다. 나의 뜻을 어긴 자들은 그만큼 대가를 치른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또 이 말씀 해주셨죠. 앞으로 대가들을 치를 나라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 말씀도 해주셨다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를 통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서 막 대가를 치르게 하죠.
그 트럼프 대통령 또 그때 2024년 11월 5일 날 미국 대선이 또 있었죠. 제가 그 부분 다시 전해드려야 되는데 다음 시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 땅에 나의 뜻을 잘 전하는 자들이 많았다면 한국 땅은 이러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 자리에서만 안주하지 말라고, 한국 교회들이 그 자리에서만 안주하지 말라고 그 자를 세운 나의 목적도 있다. 교회 안에서 안주하는 거죠. 얼마나 좋습니까? 주일만 되면은 뭐 헌금이 막 들어오고 뭐 기도 안 해도 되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지간한 그 좀 한 교인 수가 한 글쎄요, 한 300에서 500 정도 되는 교회라고도 할 수도 있고, 뭐 대형 교회는 엄청나죠. 또 개척교회는 참 어렵고 힘드신 분들, 어떻게 보면은 개척교회 그런 분들이 막 기도해서 하나님 마음을 막 구하는 그런 개척교회가 오히려 더 지금 이때는 더 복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기도 안 해도 주일날 되면 사람들이 다 알아서 오죠. 알아서 오고 또 이렇게 헌금 내고 그 자리에서만 안주하지 말라고 그 자리를 세운 나의 목적도 있다. 또 호남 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네요. 나의 뜻을 거부하는 거부의 영이 수없이 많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호남 땅은 나의 뜻을 거부하는 거부의 영이 수없이 많다. 전에 예수님께서 변화의 속도가 빠르게 움직인다. 세상이 갑자기 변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 말씀 해주셨죠. 브랜든 빅스가 이 말을 했다는 겁니다. 2026년 여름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2027년에 전염병 코땡땡보다 더 큰 전염병 발생한다고 이렇게 브랜든 빅스가 또 말을 했네요. 그러니까 브랜든 빅스가 전한 부분을 가만히 한번 들어보니까 26년은 여름에 큰 변화가 일어난다 이 말을 했고 2027년도에 전염병 코땡땡보다 더 큰 전염병 이렇게 발생한다고 말을 했네요. 글쎄요, 저는 뭐 언제 온다 이런 거는 말씀을 안 해주셨는데 그냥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한테는 그냥 2025년에 그냥 2025년부터 전염병이 온다 그냥 이렇게 여기라고, 그렇게 여기라고 전해주거라 이런 말씀을 하셨죠. 지금 전염병이 글쎄요, 내년 봄에 오려고 그러는 건지 지금 뱀독에 대한 이야기도 슬슬 들리고 있고 준비들을 하고 있는가 봅니다. 저는 2028년도 그 봄에 잠깐 정 있으려면 그냥 잠깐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전염병도 나의 뜻 안에 있는 것이다. 나의 뜻 안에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전염병은 왜 오냐 이 말씀 해주셨죠. 예수님께서 성적 타락으로 오는 것이다. 타락한 자들을 걷어가기 위한 것이다. 전염병도 나의 뜻 안에 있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2028년도에 그때 그냥 봄에 잠깐 조금 아주 짧은 기간에 잠깐만 있으면 좋은데 브랜든 빅스는 2027년에 그때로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기도 저축을 많이 쌓아 놓으셔야 됩니다. 기도 저축. 8월 4일날 이 말씀을 해주셨죠. 나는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이 많아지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뭐 좋은 부분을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다기보다 또 어려움을 통해서 자꾸 하나님 편으로 몰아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은 너희들의 안위만을 위해 있는 땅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우리들만의 그 안위를 우리들의 그 안위만을 위해서 있는 땅이 아니죠. 여기에 또 연결되는 말씀이 있는데 또 전에 주신 또 저에게 주신 말씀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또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